와, 로지. 와, 누나. 누나. 리더 버릴까요? <laughs> 아, 그럴까? 잠시만 기다려봐. 자, 이번에는 한번 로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로지가 난 원래 한번 해보고 싶었어. 그거밖에 없어, 로지를. 로지 한 판만 해보자. 우리 누나 이쁘잖아. 응? 이제 도약을 한 다음에 이 도약을 하고 평평을 날린 다음에 W로 이제 따다당 하면서 장전을 하고 평평을 하면 나 되게 괜찮구나. 오케이. 아, 나 왜 리다해? 야, 이 바보야. <laughs> 왜 리다해? <laughs> 잠깐 수정 좀 볼까? 의경 리다 가자고? 그럴까?
술 좀 가지고 있어.
너 누구야? 너 누구야? 넌 끔찍한 시간을 보내게 될 거야, 나랑. 어떻게 신캐를 할 수 있어? 너 마나 없잖아, 이제. 너 내 큐클 도는 순간. 아, 나 좋은 생각 났어. 좋은 생각 났어, 지금. 살짝 놀리는 거지, 이제. 조금만, 조금만, 조금만. 톡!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넌 잠이야.
됐다. <laughs> 나는 할만했어. <laughs> 난 할 만큼 했어. 훈붕아, 아니지? 훈붕아, 아니지, 이거. 훈붕아? 어, 야, 잠시만. 나쁜 새끼야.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laughs> 현붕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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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해. 한 판만 더 해볼래. 아, 1등 할 때까지 한다, 내가 진짜. 아, 오늘 안에 하겠지, 1등. 제발, 부탁드립니다. 저 게임 좀 이기고 싶어요.
조준 완료. 동물과 인간의 구분.
가죽!
그게 맞아.
제발, 가죽 한 번만 떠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제가 착하게 살게요.
이 적절한 아니지만 필요한 만큼 움직일 뿐이야.
아이, 더러운 망게임. 부조리 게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제발. 아,
몰라. 목표를 조준 완료.
아, 개같아. 아, 육가죽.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이, 육고기. 장난치나, 진짜.
비행은 일다익선이지.
다 고기야. 고기 딱히 그냥 뭘 해도 고기야. 아니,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고기만 뜰 수도 있지? 나 진짜 많이 왔다, 이 정도면.
구품보다
이 정도면 진짜 다 했지, 솔직히.
장인이 만든
그래도 이제 풀템 맞추는 그 확률이 많이 높아졌어요, 이 정도면.
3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그런 만큼은
오우, 야. 찍먹입니다.
웬만해서는 놀라지 않는데 이런 좀 아주 좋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찍먹입니다.
있어.
피통 너무 적다고? 근데 원딜은 원래 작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피를 피읍으로 채운다는 마인드로 가자.
조심했어야지. 마지막 목표물 조준이
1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
타겟 확인.
어! 어! 엄마! 감사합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착하게 갈게요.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엄마! 얘 왜 이렇게 잘해? 이거는 시간이 없어서 이겼다. 아무래도 그거 말곤 답이 없어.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도대체?
잘가. 도움이 주변에 더 있을지도 몰라.
Q를 맞추고 평평을 한 다음에 E로 들어가야 되나? Q로 들어가서 E로 들어가고 평평을 해야 되나?
저런.
헷갈려.
조심했어야지. 당신.
Q로 들어가서 E로 했다가 안 움직여지네?
누군가가 연속 처치 중입니다.
이러면.
최종 생존자가 1명 남았습니다.
땅이야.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
1대1이야? 야, 위클 먹자. 야야야야야. 나 그냥 할게. 나 그냥 가자.
대장한 생명이야. 빠르게 습득하고.
빵이야. Oh my god. 뭐야. 거기 있구나.
아주 도심지에서의 작전도 익숙해. 구품이라 전쟁
나 그딴 거 필요 없어. 조심히, 조심히. 암살만 안 당하면 돼. 암살만 당하지 말고. Q, 빠졌다가 평.
동물과 인간의 급수는 크게 다르지 않지.
그래. 그러니까 Q로 들어갔다가 평평이 평평 하고 이제 들어올 때 밀어내면 되고.
소음이 주변에 더 있을지도 몰라.
좋아, 좋아.
주변이 임시 안전구역으로 설정됩니다.
빨리 오거라. 뭐야? 버그야 이거? 아, 버그야 이거.
빠르게 습득한 자는 있어.
보여 이거. 여기 보인다? 이상하다.
빈틈투성이에요. 마지막입니다. 잠깐이면 충분합니다. 빈틈투성이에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후! GG. 나 근데 채템이랑 아무것도 안 빨고 있었다?
생존했습니다.
모든 타겟.
<laughs> 딜 뭐냐, 근데, 무브? 안 해! 랭크 할 거야. 씨, 짜증나. 이제 데미가 가겠습니다. 이제 데미가 켜낭해야죠. 아마.